여보, 뭐 잊은 거 없어?
아, 맞다. 구독!
예, 안녕하세요. 페럿입니다. 예, 오늘은 저희 채널의 단골 게스트죠? 예, 우리 갱만이 계정을 파괴시키려고 들어왔습니다. 이 자식이 제가 신화 뜬 걸 보고 자기도 뜰 수 있다고 설레발이를 치는데요. 제가 오늘 한번 부셔보도록 하죠. 그런데 오늘 연말이잖아요. 그래서 경만이랑 친구들이랑 모여서 재밌게 놀기 전에 아주 재밌게 이거부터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경만이가 많이 모아왔어요. 뭐냐면은 일단은 요 보물상자 이거 제물로 주라고 그러더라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남들은 8층부터 누를 거야. 근데 나는 페이크. 예, 좋습니다. 예, 경만이가 아데나를 모아야겠네요. 예, 요잇. 좋습니다. 예, 이게 다 빌드업이에요, 형님들. 다 아시죠? 일단은 <laughs> 변신 각성 뭐죠? 오, 전설 변신이네요. 하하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이게 남이 모은 거 이게 녹일 때 참 재밌어. 드슬을 해야겠죠? 아, 맞아요. 드슬일 거예요. 저한테 드슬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. 요잇. 근데 지금 제가 본계정, 부계정, 남의 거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. 이 전설각성. 형님들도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실패하면 아, 진짜 성 나가죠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잇! 뭐 바로 되는 거야? 그렇지. 좋습니다. 아, 이걸 띄워야 되는데. 번쩍! 아! 아하, 좋습니다. 이게 다 재물이에요, 형님들. 지금 이 자식이 바라는 건 아마 중복 전설이겠죠? 그런데 한번 그 전에 재물로 요런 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. 요런 건 안 봐야지. 경만이도 이해할 거예요, 요건. 네. 예, 뭐야 이거. <laughs> 자, 한번 눌러보도록 하죠. 29장. 많이도 모았네요. 독한 놈. 이러니까 택진이 형이 싫어하지. 많이 겹쳤네. 요잇! 거봐요. 이거 택진이 형이 싫어해. 요잇! 확률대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, 형님들. 7장이네. 또 겹쳤네. 야, 이거 진짜 변신 겹치기 힘든데. 계속 겹치네요. 오! 나쁘지 않습니다.
이것도 뭐 제물로 주고요. 일단 여기까지 해놓고 인형 한번 보도록 하죠. 에이, 정말 택진이 형이 싫어하겠다. 에이, 에이. 자, 그럼 대충 하는 게 아니에요, 형님들. 제가 굉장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20장. 요잇. 이것도, 아, 인형이니까. 요잇! 20번에 3개. 확률대로 나온 거죠. <laughs> 예. 4장. 아, 요거 하나 치면 이득입니다. 요잇. 뭐, 아무 일도 없었고요. <laughs> 큰일 났네. 아, 요거는 그래도, 아, 뭐라, 이게 이제 멘트도 생각이 안 나는 지경에 이르렀죠? 이거 엄청 겹칠 건데, 아, 진짜 또 걱정이네. 8장. 요잇! 어이, 그래도 하나 몇 개 쳤겠네. 요잇! 이득입니다. 이건 이득이죠. 예, 예, 이득이고요. 아까 중복이 하나 있었던 거 아닌가? 요잇! 컬렉션 싸비득이죠. 원거리 명중. 아, 이거 이득이죠? 아, 좋습니다. 몸리덕 싸비득입니다. 그런데 이제 변신이 좀 많으니까 인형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2장. 둘 다 치면 좋겠네요. 진심입니다. 잠깐만, 이 자식 실패 이력이 하나네? 안 쳐도 되겠네요, 이거. <laughs> 안 쳐도 되겠네. 요잇, 요잇. 요거 쳤다. 아, 오늘 모임을 가지 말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, 형님들. 큰일 났습니다. <laughs> 변신이죠? 자, 분위기를 바꿔봅시다, 형님들. 여기서는 한 장만 쳐주기를 한번 바라보도록 하죠. 요잇. 자, 2, 3, 1, 4. 그렇지, 한 장. 좋습니다. 이거 컬렉션이겠죠? 설마. 아, 컬렉션 아니어야 되는데 말도 안 나오네 이거. 자, 한 번 더. 여기서 쳐주면 생변신도 한 번. 재물 좀 세게 들어가는데. 요거 컬렉션인가? 한번 볼까요?
야, 근데미 올라갔다. 경만아. 좋습니다. 좋아요. 그냥 바로 확정 박아버리죠, 이거. 예. 아닌가? 또 이거 괜히 또 그랬다가 화낼 수가 있으니까 이건 냅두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. 자, 마법 인형입니다. 요거는 잠시만요. 내가 이 경만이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전화 한 통 하고 오겠습니다. 형님들 죄송합니다. 예, 형님들 방금 물어보고 왔어요. 참 빠르죠? 뭐냐면 경민이의 픽은 드슬입니다. 하이 새끼 욕심도 많아. 참 진짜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요잇. 나머지는 컬렉션 넣어달라고 했거든요. 이거 보세요. 이거. 돈을 하나도 안 써가지고 독한 놈이 이런 것도 아직 빵꾸를 안 뚫어놨어요. 나쁜 놈이죠. 이거 택진형이 천벌 내려야 되는데 캐릭이 추캐릭입니다. 예, 아무튼 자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잇. 요잇. 자, 제가 전인 잘 띄우거든요. 요잇. 와, 미쳤다. 나 진짜 오늘 어떡하죠? 아, 빡빡이 아저씨 나왔죠. 이거 컬렉션 진짜 좋습니다. 좀 이따 확인하도록 하고, 오늘의 대망의 컨텐츠입니다. 형님들, 지금까지 이걸 위해서 빌드업을 쌓았습니다. 자, 닷을 놓고 가겠습니다. 중복. 그 다음에 나머지는 컬렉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방금은 블루디카 나왔으니까 이실로테 공속 있죠. 이놈이 격수니까 금빛 블레이즈. 그래, 좋다. 그러면은 케레니스 빼고, 아, 근데 케레니스가 컬렉션이 참 좋은데 나머지랑 고민인데 케레니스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 혹시나 다슬이 나와준다면 바로 신화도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이건 진심입니다. 지금까지 그냥 너무 친화해서 장난을 좀 친 거고요. 제가 이게 뭐 망하라고 기도하겠습니까? 진심으로 이거 뜨길 바랍니다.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제게 아니어서 시간 자꾸 끄는 거예요. 아, 이게 꼬랐잖아요, 솔직히. 그래가지고 얘는 줄 수도 있어, 진짜 실수로. 아, 눌렀습니다. 잠시만요. 여보, 한 번만 와봐. 이거 진짜 이거 치잖아? 백만이한테 자기 갖고 싶은 5분 있지? 5분 말해볼 수 있어. 한번 눌러봐.
자, 뽑겠습니다. <laughs> 5분?
5분.
5분?
아,
아, 나올, 아이, 망했네.
와. 야, 나 진짜 큰일 났다. 형님들, 저는 좋은 인연을 하나 잃은 것 같습니다. 15년 지기인데요. 연락을 회피하겠습니다. 이제부터. 큰일 났다. 일단은 이런 거는 그래도 본주님이 <laughs> 확정을 하게 냅두고요. 리치 컬렉션이나 한번 볼까? 아, 이런 거 보고 좀 기분을 풀었으면 좋겠다. 갱만아. 야, 너 리세 할 때 더 빨라졌어. 아, 진짜 좋다. 그지? 이런 거. 그런데요, 무슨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되겠죠. 장만아, 형이 진짜 사랑해. 알지? 참 좋아한다. 그리고 형님들, 제가 이게 대충 한 게 아니라 워낙 친해서 그랬던 겁니다. 아시죠? 재미를 위해서. 그리고 형님들은 모든 일 다 잘 되시길 바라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이런 영상을 안 올리는 게 맞는 것 같다. 이게 큰일 났다. 이제. 아무튼 감사합니다.